우리 사백사십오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오늘은 환우들을 위해서 좀 먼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영철 장로님 어머님이신 김윤신 권사님 위해서 폐렴 증세가 있어서 병원에 입원해 계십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구십이 넘는 어르신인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이동래 권사님을 위해서도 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강력한 심장을 소유할 수 있는 우리 이동래 권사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심영철 장로님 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강순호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육체적으로 연약한 어, 사람들 위해서 특별히 우리 김재한 집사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 성도들, 어, 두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어, 가족 안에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의 구원을 위해서 이 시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튼튼한 심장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심장에 아버지 하나님 영광의 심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재한 집사님 뇌졸중 후유증으로 인해 굳어있는 모든 마비가 다 풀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영철 장로님 늘 육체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손은가 권사님, 강순호 권사님, 최영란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 육체적으로 연약한 권사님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후재 권사님 어머니를 아버지 하나님 입원 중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어머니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성령의 능력 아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귀한 몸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이 빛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의 삶의 여정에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많은 기적들을 일으켜 주셔서 기도할 때마다 육체가 건강해지고 기도할 때마다 자녀들이 지혜로운 자녀로 자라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사업장이 번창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이 주의 백성들이 이 예배당에 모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누가복음 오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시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그러하니 고기 잡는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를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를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어, 오늘 이 본문은 어, 예수 공동체, 특별히 어, 교회 공동체라고 할 수 있는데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태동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는 이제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이 어떤 방식으로 예수를 따르고 또 어떻게 예수를 따를 때 교회가 은혜를 입고 성도들이 은혜를 입는지 이 장면을 통해서 좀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본문은 이제 베드로가 순종한 장면이 나오고 그 순종을 통해서 물고기를 엄청 많이 잡는 기적이 나오죠. 그래서 그니 이 기적의 원천은 어디에서 시작됐냐? 이, 이게 첫 번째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고, 두 번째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죠. 베드로가 이 장면을 통해서. 근데 사람을 낚는 어부는 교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본질적으로 사람을 낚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십 절을 보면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라 라고 마태복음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베드로를 향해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예수님께서 이제 만들어 주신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을 낚는 어부에 때문에 시작이 바로 여기에요. 그러니까 누가복음 오 장은 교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본질적으로 어떻게 해야 기적이 일어나고 어떻게 해야 교회가 시작되는가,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누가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일단 오 장 일 절을 보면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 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이어야 해요. 중요하죠. 교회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돼야 되는 곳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교회에 와서 기적을 원해요. 기적만 찾아요.
우리의 삶에 기적만 일어나기를 원한단 말이죠. 마음의 평강을 얻는 것도 기적이거든요. 물질적으로 번영하는 것도 기적이고요. 그런데 이 기적 전에 먼저 선행돼야 될 작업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말씀을 듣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 말씀 듣는 것 없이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먼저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들을 때 문제는 예수님께서 이제 해변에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해변에서 이 사람들을 가리키기가 좀 쉽지가 않아서 예수님께서 배에 올랐어요. 그래서 배에 올라서 해변에서 한 십 미터 정도 떨어져서 해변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배에서 말씀을 증거한 거죠. 그런데 하필이면 이 배가 시몬 베드로의 배였던 거죠. 시몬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께서 지금 해변에 있는 청중들을 향해서 말씀을 전하고 계신 그 말씀을 베드로가 이제 배에서 아마 들었던 것 같아요. 베드로도. 그런데 이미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청중을 향해서 이 해변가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에 그 마음이 이미 감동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보면 오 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 절을 말씀을 사 절에 말씀을 예수님께서 마치셨다라고 나오죠. 시몬에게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했더니 시몬이 오 절에 대답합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우리는 이 갈릴리 호숫가에 대해서 전문가들입니다 라는 뜻이죠. 왜냐하면 어부잖아요. 이 전문적으로, 그러니까 제주 바닷가에 가서 제가 고기를 어떻게, 제가 이제 제주의 바닷가에 가서 배를 한 대 빌려서 고기를 잡는다고 가정합시다. 저는 바닷가에 대해서 잘 몰라요. 제주 앞바다 어디에 가서 어떻게 고기를 잡아야 될지, 어떤 그물을 써야 될지도 몰라요. 제가 이 고기를 잡아본 일이 없으니까. 그런데 제주 앞바다에서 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이렇게 고기를 잡는 사람들은 전문가들이죠. 어디에 가야 고기가 있고 어디에 가야 참돔이 있고 다 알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의 입장에서 보면 자신은 전문가예요. 전문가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마디도 못 잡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갈릴리 호수에 최소한 지금 이 자리에 고기는 없어요. 베드로의 지식에 따르면 없어요. 그런 없기는 한데 이런 뜻이죠. 내 전문적인 총 지식을 총동원해서 없기는 한데. 근데 제가 선생님 말씀을 호숫가에서 전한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 말씀이 제 영혼에 사무쳤습니다.
제 영혼에 꽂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에 의지해서 이렇게 돼 있어요. 잘 읽어, 우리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몬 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무엇을 의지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의지하면 첫 번째 기적이 일어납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기적이 일어나요. 매우 중요해요. 말씀을 의지해야 기적이 일어나요. 두 번째, 교회 공동체는 말씀을 의지하는 공동체. 내 생각, 내 전문적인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 내 경험을 의지하는 곳이 아니에요. 이걸 내려놓아는, 내는 곳이죠. 내려놓아야 해요. 중요한 것은 교회 공동체는 말씀을 의지하는 곳이에요. 교회 오는, 교회는 뭘 들으러 가야 돼요? 말씀을 들으러 가야 돼요. 교회에 가서 뭘 해야 돼요? 말씀만을 의지해야 돼요. 이게 교회 공동체. 이 교회 공동체의 시작은 말씀을 의지해야 교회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가 시작돼요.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분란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분란이 일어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내 생각을 의지하고 내 경험을 의지하고 내 경험을 의, 이 사람 A란 사람은 내 경험을 의지하고 B란 사람도 내 경험을 의지하고 C란 사람도 내 경험 얘기하고 그러면 교회 안에 분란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일어나겠죠. 그럴 때 가장 좋은 건 말씀에 의지, 말씀을 따라가야 돼. 그러면 저청중앙교회 안에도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는 말씀을 들으는 공동체고요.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십 절을 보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정말 중요한 예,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거기다 밑줄을 그어내서요. 무서워하지 말라. 뭐 하라, 뭐 하지 말라고요? 말씀을 의지하면 무서워할 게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겨요. 말씀을 의지하지 않으면 무서워해요. 그러나 말씀을 의지하면 세상이 무서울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정말 중요하죠. 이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는 말씀을 의지하면 세상 속에서 살아가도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성도들이 세상 사는 게 두렵다라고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말씀을 의지하면 세상 사는 것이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말씀이 얼마나 쌓여 있느냐, 얼마나 말씀을 깊이 이해하느냐, 또 얼마나 말씀에 순종하느냐, 얼마나 말씀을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무서운가 무섭지 않는가가 결정돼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말씀을 의지합시다. 저청중앙교회가 말씀을 의지해서 성전을 지어야 돼요. 생각, 우리 생각을 의지해서 성경, 성전을 지을 게 아닌 거죠. 우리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성전을 지을 것이 아닌 거죠. 저청중앙교회가 올해는 가정을 세울 때, 또 믿지 않는 영혼을 구원할 때 우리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돼야 되죠. 무엇을 의지해요? 말씀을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 오늘은 말씀을 의지하는 공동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저청중앙교회가 올해는 말씀을 의지해서 성전을 짓고 말씀을 의지해서 성도들이 가정을 세우고 말씀에 의지해서 타인을, 다른 사람을 구원하고 말씀을 의지해서 세상에 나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